코인 영상 찍는 갤럭시 코인이고요. 8월 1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인도 소년의 예언과 트럼프 행정부의 신규 상장 승인으로 인해서 뉴욕 거래소 상장 때문에 폭등하는 코인이 있어서 그 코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구독자 이벤트 30초만 설명해 드릴 건데요. 현재 구독자 수 1000명 달성을 위해서 저희 채널에서 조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저희한테 구독했다라고 인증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을 증정해드리고 트럼프 관련 폭등 추천 코인까지 2개 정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일일이 스타벅스 커피 쿠폰 보내드렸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 시원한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추천 코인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1주년 이벤트 반드시 참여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 관련 정책을 승인하겠다라고 밝힌 지 3일 만에 실질적으로 트럼프 관련 코인을 뉴욕 거래소에 상장시켰습니다. 자, 8월 5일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된 트럼프 관련 코인이 있고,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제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소액이라도 꼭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는 이제 과거에 비트코인 상승이라든지 코로나 발병, 이스라엘 전쟁 등을 모두 맞춘 인도 소년이 3년 전부터 폭등 예언을 해왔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 관련돼서 트럼프의 행정명령 아래 뉴욕 거래소에 8월 5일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됐다는 거죠. 또한 이더리움과의 인수합병까지 확정되면서 그야말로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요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지금 차트상으로 봐도 폭등하고 있는데 요거 8월 5일 상장 이후에는 현재보다 2배에서 많게는 4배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당장 10만원만이라도 소액이라도 여러분들 꼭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8월 5일 새벽에 신규 상장과 함께 폭등이 나올 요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100% 무료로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2425에 3985 번호로 이제 트럼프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 폭등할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귀찮으셔도 여러분들 5분만 투자하면 트럼프 관련 코인 정보 받아가실 수 있고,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코피 터져가면서 준비해온 트럼프 관련 코인 받아보시고 오늘 새벽에 수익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여러분들 트럼프라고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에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